애플 소식입니다.
모건 스탠리 인도가 앞으로 오 년간 성장 동력 될 것. 모건 스탠리 애널리스트들이 애플의 인도 제조업 투자와 인도 경제 호황을 언급하며 인도가 향후 오 년간 애플의 주요 시장이 될 것으로 예측했다. 애널리스트들은 오는 오 년 동안 인도가 애플의 수익 성장에 십오 퍼센트 기여할 것으로 예측했는데 지난 오 년 동안 기여율은 이 퍼센트에 불과했다. 모건 스탠리는 오는 십 년 동안 인도에서 애플의 수익이 사백억 달러 발생할 것으로 예측했다. 이를 바탕으로 모건 스탠리는 애플의 목표 주가를 백구십 달러에서 이백이십 달러로 높였다고 십칠 일 경제매체 씨엔비씨가 전했다. 인도의 전기 접근성 개선 및 애플의 제조 및 소매 활동 확립 등 여러 요인이 이번 평가에 영향을 미쳤는데 특히 인도 소비자들의 아이폰 구매 욕구와 능력이 모두 높아졌다는 설명이다. 다만 인도가 경제적, 인구적 성장 목표를 달성하지 못할 경우 애플의 인도 수익 성장 혜택도 없을 것이라고 모건 스탠리는 경고했다. 그럼에도 모건 스탠리는 낙관적인 전망을 유지했는데 현재 시장이 과소평가됐다며 인도가 중국에 이어 오는 오 년간 애플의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고 거의 확신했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 구부능선 넘었나? 마이크로소프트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를 막기 위해 미연방거래위원회 에프티씨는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소했지만 이 소송은 결국 거부됐다. 이 판결에 불복해 에프티씨는 항소했지만 이 역시 거부되어 마이크로소프트에 의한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 성립이 한걸음 가까워졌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독자 게임 브랜드인 엑스박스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동사에 의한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는 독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며 전 세계 규제기관이 인수에 주목했다. 미국 에프티씨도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를 저지하기 위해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소한 조직 중 하나다. 마이크로소프트에 의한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에 대해선 유럽위원회와 일본 공정거래위원회 등이 독자 조사를 진행하고 있었지만 양쪽 모두 최종적으로 인수를 승인하고 있다. 한편 영국 경쟁시장청 씨엠에이나 에프티씨는 인수 저지를 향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칠월 십일일 캘리포니아주 법원이 에프티씨에 의한 인수 저지를 위해 제출된 명령 청구를 거부하고 마이크로소프트에 의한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를 인정했다. 하지만 이 판결에 불복해 에프티씨는 재구순회항소 법원에 항소하고 항소심이 끝날 때까지 마이크로소프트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 거래를 완료할 수 없게 하기 위한 요청을 했다.
하지만 이 항소는 거부됐다. 이 결과에 대해 마이크로소프트 브래드 스미스 사장은 거래를 더 늦추기 위해 에프티씨 신고를 거부한 제구순회항소 법원의 빠른 대응에 감사를 표했다. 또 판사 명령 일부인 명령이 칠월 십오일 만료되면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액티비전 블리자드와의 계약을 자유롭게 체결할 수 있게 된다. 다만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팔일까지 액티비전 블리자드와 계약을 체결하지 않으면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 조건을 재협상하거나 인수로부터 철수하는 위약금 또는 양쪽 합의하에 계약 기한을 연장해야 한다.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수거래를 곧바로 완료하지 못할 수도 있다. 영국에선 씨엠에이가 클라우드 게이밍 선택지와 혁신을 지키겠다는 명목으로 마이크로소프트에 의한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인수 저지를 향해 움직임을 진행하고 있다. 덧붙여 씨엠에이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 주 인수조사에 대해 새로운 인수조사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다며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협의는 초기 단계에 있다고 밝히고 있다. 또 씨엠에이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조사 기한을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팔일부터 팔월 이십구일까지 연기한다고 발표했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프라임데이 이천이십삼 역대 최대 매출 기록. 아마존 글로벌 셀링 코리아는 아마존의 최대 쇼핑 이벤트인 프라임 데이 이천이십삼에서 첫날에 역대 최대 매출을 달성했다. 이 기간 동안 수백만 개의 할인 딜과 삼억 칠천오백만 개 이상의 다양한 상품을 구매한 전 세계 아마존 프라임 회원들은 총 이십오억 달러 상당의 할인 혜택을 누렸다. 이번 프라임데이는 아마존에 입점한 셀러들에게 사상 최고의 성과를 안겨주었으며 특히 K카테고리 내 국내 브랜드들은 높은 매출 성장세를 기록하며 더 넓은 시장에 진출하는 기회를 얻었다. 아마존 글로벌 셀링 코리아의 신화숙 대표는 아마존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 막 진출한 많은 국내 셀러들이 프라임데이를 발판 삼아 매출 신장 및 브랜드 인지도 상승을 이뤄냈다며 이미 잘 알려진 K브랜드들 역시 본 이벤트를 통해 더 많은 해외 국가로 영향력을 확산하고 있는 만큼 아마존 글로벌 셀링 코리아는 계속해서 신규 및 기존 입점 셀러들을 위한 맞춤 전략으로 이들의 글로벌 비즈니스 확장을 적극 지원할 것이라고 전했다. 엘지생활건강은 아마존 미국 마켓플레이스에서 한국 본사가 직접 프라임데이 행사에 처음 참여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행사 기간 매출이 전 분기 일평균 대비 열한 배나 성장했다. 유럽에서 호주로 공격적인 시장 확대에 나서고 있는 환경가전 전문기업 코웨이는 올해로 두 번째 호주 프라임데이에 참여했다. 코웨이는 아마존 얼리 프라임 딜과 프라임데이 탑딜 프로모션에 모두 참여함으로써 비교적 새로운 시장인 호주에서 작년 프라임데이 대비 약 이백칠십구 퍼센트 매출이 증가하는 등 판매량을 더욱 높일 수 있었다.
구글 소식입니다.
안드로이드 앱에서 엔에프티 거래 허용. 안드로이드 앱 마켓 운영사인 구글이 대체 불가 토큰의 호의적인 정책을 발표하면서 관련 업계가 큰 기대를 보이고 있다. 구글은 지난 십이일 앱 마켓 구글 플레이에 블록체인, 엔에프티 관련 기능을 포함한 앱 관련 규정을 업데이트했다. 해당 기능을 포함하고 있는 점을 사전에 신고하고 요구사항들을 준수한다면 앱을 등록할 수 있게 한다는 취지다. 이 규정은 오는 십이월 칠일부터 적용된다. 그동안 구글이 블록체인 서비스 앱에 대해 폐쇄 정책으로 일관했던 점을 감안하면 상당한 정책 변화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실제로 구글은 가상자산 채굴 앱 등록 금지하는 등 부정적인 정책을 고수해왔다. 블록체인 게임 비트코인 블래스트가 별다른 이유 없이 앱 마켓에서 삭제되기도 했다. 그러다 보니 피투이 게임이나 엔에프티 마켓, 가상자산 지갑 등 블록체인 앱 서비스 업체들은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앱 마켓에서 갑자기 삭제되거나 앱 출시를 위해 앱 마켓과 장기간 협의해야 하는 등 난관이 적지 않았기 때문이다. 가장 유명한 피투이 게임인 엑시 인피니티만 해도 구글 플레이 스토어 등록을 위해 일 년간 심사를 거쳐 지난해 말 비로소 심사를 통과했다. 구글의 정책 변화로 안드로이드 앱 마켓에선 이런 어려움이 상당 부분 해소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엔에프티 업계 역시 구글의 정책 변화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다. 그동안 제대로 발을 들여놓지 못했던 안드로이드 앱 시장에 서비스를 선보일 수 있게 됐기 때문이다. 특히 대형 플랫폼인 구글이 금지 일변도에서 문호 개방 쪽으로 입장을 선회했다는 점에서 향후 시장이 개화할 수 있다는 분석이다. 이에 따라 안드로이드 마켓에 엔에프티 관련 콘텐츠가 증가하면서 시장 규모가 확대될 것이란 관측이다. 블록체인 업계 관계자는 시간이 지나 관련 규정이 자리를 잡고 나면 콘텐츠가 지속 증가할 것이라며 이용자 인식 변화가 있기 전까지 엔에프티를 다루는 게임 시장이 어려움을 계속 겪을 것 같긴 하나 이번 구글 플레이 정책 변경은 시장이 확대되는 데 있어 중요한 단계라고 평가했다. 인앱 결제 규제도 다소 느슨할 것이란 분석도 제기되고 있다. 블록체인 매체 디크립트는 구글 관계자가 엔에프티 구매 방식과 관계없이 엔에프티를 인앱 콘텐츠 잠금 해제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할 것이라 했다고 보도했다. 아이오에스 앱 마켓 운영사인 애플은 이 경우 인앱 결제를 강제하고 있다. 블록체인 게임이 일반적으로 결제를 위해 피씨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용자 입장에선 수수료에 대한 부담을 덜 수 있고 기업 입장에선 서비스를 보다 편하게 개발할 수 있다. 이 관계자는 애플의 엔에프티 관련 규정은 수수료 부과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느꼈는데 구글은 엔에프티 관련 서비스를 허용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며 어느 쪽이든 엔에프티 시장이 조금씩 개방된다는 측면에서 좋은 신호라고 봤다.